요한계시록 3장 17절과 18절 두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찾으셔서 우리 함께 한 음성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다 끔찍하게 사랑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아멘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생명을 걸 정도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지금도 사랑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합니다마는 우리 각 사람의 삶을 정확하고 철저하게 평가하신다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열 처녀 비유를 보아도 지혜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아도 뜨거운 성도 그리고 뜨뜻미지근한 성도로 분명하게 정확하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내 관점, 내가 편한 관점이 아니라 주님은 어떻게 보시는가, 주님 앞에서 내가 괜찮은지, 하나님은 지금의 나를 과연 어떻게 평가하실지 항상 우리가 주님의 관점으로 나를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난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주님이 나는 너 모른다 그러시면 얼마나 끔찍한 일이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주님은 어떤 부분을 보시는지, 주님께는 뭐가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가 늘 정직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현재 우리 모습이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꾸짖으시는 이유는 우리가 개선할 기회를 갖게 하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처방전을 주실 때 우리가 순종하고 그 처방전을 따라 내가 주님 앞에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18절이 바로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셨던 처방전입니다. 18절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자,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세 가지 처방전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 처방전은 무엇입니까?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해져라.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부요한 성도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가진 것이 하나도 없으면서도 내가 많이 가졌다고 착각하는 그러한 거짓된 부요함이 아니라 진짜 부요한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금을 연단하듯이 연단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금에 어떤 특성이 있길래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 우리를 순금과 같이 연단하려고 하실까요? 자, 순금이 가진 세 가지 특성을 지난 두 주 동안 여러분에게 설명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부드럽고 유연하다. 자, 하나님 앞에서 나의 고집이 없어야 됩니다. 두 번째 특성은 무엇입니까? 순금의 특성은 녹이 슬지 않습니다. 부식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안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물들지 않습니다. 세상에 섞이지 않습니다. 녹이 슬지 않습니다. 세상 안에 살아도 세상과 더불어 살아도 우리 믿음의 순결함이 녹슬지 않습니다. 그 특성이 변화되지 않고 한결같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이죠. 자, 순금의 또 다른 특징은 무엇입니까? 투명함입니다. 투명함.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거짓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있으면 안 돼요. 내가 살면 안 됩니다. 내 자아가 살면 안 됩니다. 내가 죽어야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세상을 향해서 내 안에 예수님이 있어요. 근데 이 예수님을 보여야 되잖아요. 내 안에 예수님이 세상에 보이기 위해서는 나의 심령이 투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순금과 같은 성도로 날마다 변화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이 주시는 두 번째 처방전은 무엇인가 하면요, 우리에게 흰 옷을 사서 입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왜 하필이면 옷입니까? 자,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요, 자신들이 벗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 만약 자신들이 벗고 있다고 생각했다면 여러분, 벗은 채로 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가 나체 상태로 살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그들은 벌거벗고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벌거벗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라오디게아 성도들은 자신들이 벌거벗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을 하면서 정말 무서운 경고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교회 앞에 올림픽길이 있잖아요. 차들도 많이 다니고. 자, 이 올림픽길에 벌거벗은 사람이 지금 걸어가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고 깜짝 깜짝 놀랄 겁니다. 차를 타고 지나가는 사람들이요, 너무 놀래서 또 이거 웬 구경거리냐, 또 무슨 일이 난 거 아니야? 아마 그 브레이크를 밟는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은 자신이 벗고 있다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 이런 사람이 있다면요, 이 사람은 지금 어떤 상태일까요? 정상일까요? 아닐 것 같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신이 벌거벗고 있어요. 자, 그런데 본인은 이것을 인식을 못하고 있다. 자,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은 거의 거의 99% 정신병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여러분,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문제는요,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상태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발가벗고 있습니다. 근데 발가벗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발가벗고 있는데 그게 인식이 안 되면 정신병자의 상태인데, 내가 바로 발가벗고 있으면서도 벗었다는 것을 모를 수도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소름이 끼칠 정도로 심각하게 받았습니다. 정말 심각하게 받아야 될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허튼 이야기를 하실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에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냐고요? 예수님께서 처방전을 주셨으니까요. 어떤 처방전을 주셨습니까? 나에게서 흰 옷을 사서 너의 수치를 가려라. 아멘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이 흰 옷은 무엇일까요? 요한계시록 7장에는 사도 요한이 본 환상과 그 환상 가운데 대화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사도 요한이 환상을 보았는데 하나님의 보좌 앞에 셀 수 없이 많은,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서 있습니다. 자, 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 함께 읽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서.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하나님의 보좌 앞에 사람들이 서 있는데요, 모두 다 흰 옷을 입고 있습니다. 흰 옷을 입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주님의 보좌 앞에 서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흰 옷을 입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한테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13절입니다. 이 흰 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는가? 도대체 이 사람들이 누구길래 이렇게 흰 옷을 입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 있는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 있는 이 흰 옷 입은 자들은 누구인가? 자, 이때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던 장로 한 사람이 사도 요한의 궁금증에 대하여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14절입니다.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자, 어린 양의 옷에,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음 받은 사람들이다. 자, 여러분, 이 흰 옷이 무엇을 상징하고 있습니까? 피로 씻었으면, 옷을 피로 씻었으면 그 옷은 어떤 색깔이 돼야 정상입니까? 붉은 옷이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왜 흰 옷입니까? 이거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까? 어린 양의 보혈로 죄 씻음 받은 자들, 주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았기 때문에 흰 옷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더 이상 흠이 없는 자들, 점이 없는 자들, 하나님이 그들의 죄를 보지 않기로 작정한 용서함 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보좌 앞에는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 받은 사람만이 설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자, 보혈은 예수님이 흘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모든 인생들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악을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모든 인생이 다 하나님 보좌 앞에 서는 것은 아니지요. 예수님은 모든 인생들의 죄악을 다 용서해 주셨지만 예수님의 피는 그런 효력이 있습니다만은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다 서는 것은 아니다. 자, 그럼 누가 섭니까? 그 보혈을 믿는 사람만이 죄 씻음을 받고, 아멘이죠. 그리고 이 보혈을 믿고 이 보혈의 능력대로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나라에 한 가난한 처녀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나라 왕자의 청혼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녀는 가진 것이 없어요. 결혼에 필요한 것을 준비할 여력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결혼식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신부의 예복을 입어야만 왕궁에 들어갈 수가 있고 이 결혼 예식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사랑하고 또 이런 상황을 잘 아는 왕자가 예복과 보석을 사라고 결혼을 준비하라고 이 처녀에게 넉넉한 돈을 줍니다. 자, 그런데 이 처녀는요, 그 돈으로 결혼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시장에 나가서 자신의 마음에 드는 액세서리를 사고 오락을 즐기는 데 다 써버렸습니다. 그리고 예복 없이 혼인잔치에 가는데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결혼을 준비할 여력이 없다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왕자는 그것을 다 고려해서, 형편을 다 고려해서 준비할 수 있는 필요한 것을 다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걸 받은 후에 결혼 준비를 위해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당장 자신에게 즐겁고 재미있는 것에 다 사용해 버립니다. 옷을 입어야 혼인예식에 참여할 수 있는데 그 옷을 준비하고 입어야 되는 것은 누구의 몫이냐? 바로 나의 몫입니다. 내가 준비하고 내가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누구도 대신 입혀주지 않습니다. 내가 입어야 합니다. 하지만 여인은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혼 예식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신부의 자격이 없습니다. 그녀는 왕자의 은혜를 헛되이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옷은 이렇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이 옷을 입어야 합니다. 자, 옷이 이렇게 중요하다면, 자, 이 옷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할까요? 도대체 이 옷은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옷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19장 7절 8절이 아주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뭐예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자, 예수님과의 혼인잔치 때 우리가 반드시 준비된 옷을 입어야 되는데 그 준비된 옷은 무엇이냐 하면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입니다. 자, 그런데 이 옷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 이 옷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엇이 옳은 행실입니까? 말씀 몇 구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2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아브라함의 예입니다. 야고보서 한 절 더 읽겠습니다. 25절과 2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두 구절, 아브라함의 예와 라합의 예를 야고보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옳은 행실은 무엇이냐? 자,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알면 그게 믿는 걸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내가 안다, 내가 알면 그건 내가 믿는 거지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지식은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아는 것은 아는 것일 뿐입니다. 내가 믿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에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믿음에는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진짜 믿는다면 내 삶에 내가 믿는 것에 대한 능력이 있어야 되고 열매가 있어야 그게 진짜 믿음입니다. 능력이 없고 열매가 없는 믿음은 그건 믿음이 아니라 지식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아마 수도 없이 많이 고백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백마디 마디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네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너 아들을 제물로 바쳐라. 자, 이때 아브라함은요, 계산하지 않고 아멘하고 바쳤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입니다. 자, 아브라함의 이걸 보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100세에 얻은 아들을 바치는 걸 보니 이제야 비로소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노라. 그동안 네가 말로 고백한 거, 그래, 그냥 그건 다 그런 거고, 100세에 얻은 아들을 바치는 걸 보니까 비로소, 이제야 비로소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내가 알겠다. 여러분, 무서운 무서운 말씀입니다. 라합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이스라엘에게 넘길 줄 라합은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정탐꾼을 살려주었다가 걸리면 죽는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라합은 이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목숨을 걸고 정탐꾼을 살려줍니다. 이게 믿음이고, 이 믿음으로 나오는 능력, 행실, 이 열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나 라합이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무엇으로 보여주었습니까? 행동으로, 삶에서 보여주었습니다. 말로만 고백하는 믿음은 지식이에요. 믿음이 아닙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고요. 이것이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기대하시는 옳은 행실입니다. 자, 행동하는 믿음이 무엇인지 한 가지 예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먼 길을 떠나는 부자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자, 이 부자는 먼 길을 떠나기 전에 종을 불러서 돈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없는 동안에 이 돈을 투자해서 돈을 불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종들의 능력에 따라 다른 액수의 돈을 맡겼습니다. 자, 주인이 떠난 후에 두 종은 열심히 일해서 자기들이 받은 돈의 두 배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한 종은 땅을 파고 주인의 돈을 감추어 보관했습니다. 즉 그는 맡겨진 돈을 사용하지 않은 것입니다. 돈을 헛되이 받은 것이지요. 자, 오랜 시간 후에 주인이 돌아왔습니다. 맡겨진 돈으로 열심히 일해서 이윤을 남긴 두 종은 칭찬을 받습니다. 더 많이 받아요. 하지만 돈을 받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종은 심한 책망을 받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비유에서 무엇을 보아야 될까요? 지금 주인과 종의 관계를 한번 보십시오. 서로 죽이지 못해서 안달이 난 원수지간이 아닙니다. 서로 전혀 알지 못했던 이방인이 아니에요. 세 종 모두 주인의 존재를 믿었습니다. 그에게서 투자금을 받았습니다. 특별한 관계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주인이 돌아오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투자금을 가지고 어떻게 했는지를 따지고 계산할 것도 알았습니다. 자, 그래서 두 종은 열심히 일해서 남겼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한 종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주인을 알았고 투자금도 받았고 주인이 돌아와서 계산할 것도 알았습니다. 하지만 두 종은 최선을 다했고 한 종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이 종을 어떻게 다루십니까? 마태복음 25장 30절에 보니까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여러분, 주인이 오고 나면 기회가 없습니다. 용서가 없습니다. 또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러한 주님을 섬겼던 바울 사도는 어떤 마음으로 주님을 섬겼을까요? 고린도서 5장 9절과 10절에 보니까 바울 사도의 마음가짐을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어떤 마음으로 살았습니까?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내가 몸으로 행한 것을 판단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나는 오늘 최선을 다하고 있다. 주님이 그러한 분인 줄 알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오늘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흰 옷을 입고 주님의 보좌 앞에 서야 됩니다. 흰 옷을 입지 않고는 주님의 보좌 앞에 설 수 없습니다. 흰 옷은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받은 옷입니다. 그리고 그 옷은 옳은 행실에 열매가 있는 믿음의 삶의 열매가 있는 옷입니다. 여러분은 보혈의 능력 때문에 실제 삶의 현장에서 승리를 경험하고 있으십니까? 세상의 유혹을 이기고 무엇보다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실제 삶에서 여러분, 주님의 보혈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능력이 되고 승리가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관념 속에만 남아 있습니까? 여러분의 지식 속에만 주님의 보혈이 남아 있습니까? 아니면 실제 여러분의 삶에서 주님의 보혈이 능력이 되고 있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보혈이 여러분의 삶의, 이 땅의 삶의 모든 문제에 yes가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땅의 어떤 문제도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보혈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순종의 열매가 바로 이 믿음의 증거입니다. 이 믿음의 증거를 남긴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날 보혈로 씻음받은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고 주님 앞에서 믿음의 열매를 주께 드리며 잘했다, 충성된 종아, 승리의 면류관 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